이 아침에 함께 예배하는 모든 분들 가운데 이 말씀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피택자 선출을 위한 공동의회를 앞두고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교회 가운데 직분자를 세우는가에 관한 이야기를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피택자 선출을 위한 공동의회가 있으면 우리 성도들 가운데 내가 이번에 피택자로 세워지면 참 좋겠다, 이런 마음을 갖는 분들보다 나는 아직 준비가 덜 됐어, 나는 다음에 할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훨씬 많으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이 그 내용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12절 보십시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셨다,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바울은 자기 자신을 생각할 때 자신은 직분을 맡을 만한 자격이 없는 사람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직분을 맡겨주셨습니다. 근데 왜 직분을 맡겨주셨느냐? 그러면 이 12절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단어는 나를 충성되이 여겨라는 단어입니다. 여겼다는 단어입니다. 이 여겼다는 단어는 바울이 충성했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우리는 종종 바울이 사도로서 사도행전을 읽어보면 굉장히 놀라운 사역자였기 때문에 바울이 굉장한 충성한 사람이었고 굉장한 가능성을 가진 사람이었고 그는 많이 배운 사람이었고 또 능력이 많은 사람이었던 까닭에 직분자로 세움을 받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바울이 고백하는 것이죠. 자기가 직분자로 세워진 그 이유는 주님께서 자신을 충성되게 여겨주셨기 때문이다 라는 표현을 씁니다. 여기서 여겨주셨다는 이 단어는 간주해 주셨다, 또 더 나아가 주장하셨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바울 자신은 충성하는 자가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바울은 너는 충성하는 자야 라고 주장을 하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여겨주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간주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이 직분을 맡은 것은 바울의 충성이 아닙니다. 이것은 주님께서 충성하신 것입니다.
바울이 충성하는 자가 아닌데 바울을 직분을 맡겼다는 것은 주님께서 충성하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바로 헌신하셔서 바울에게 직분을 맡기셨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의 모든 직분자들은 자격이 돼서 세워진 자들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헌신하셔서 세워진 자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놓치시면 안 됩니다. 주님이 헌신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기록될 당시에 유대 사회 또 로마 사회에서는 스승과 제자의 관계가 어떻게 되었냐면 바로 스승이 제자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제자가 스승을 선택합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는 소피스트라고 하는 많은 스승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그 학생들이 돈을 가지고 가가지고 스승을 사는 것입니다. 그러면 스승은 그 받은 돈만큼 가르치는 것입니다. 근데 학생이 생각할 때에 돈을 지불한 수업료만큼 스승이 잘 못 가르쳐요. 그러면 스승에게 오늘 이만 이제부터 우리 그만합시다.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냈던 수업료 중에 배운 만큼은 당신이 가져가고 내가 충분히 못 배웠으니까 수업료를 반환해 주세요 하고 환불 요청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스승과 제자의 관계는 상업적 거래 관계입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여러분 그러지 않습니까? 여러분, 돈을 내지 않으면 수업을 받을 수 없지요. 학교에서 몇 번 경고해가지고 돈을 안 내면 결국은 제적 처리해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모든 스승과 제자의 관계는 이렇게 상업적 거래 관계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어떻게 선택했죠? 그들이 나중에 사도들이 되잖아요. 직분을 받은 자들이 되잖아요. 근데 어떻게 선택했냐면 스승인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직접 찾아 나서 가지고 그들을 한 명 한 명씩 부르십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5장 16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나를 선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선택하여 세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 안에는 어떤 의미가 들어가 있는 겁니까? 네가 헌신해서 세움받은 자가 된 것이 아니라 내가 헌신해서 너희들이 세움받은 자가 된 거야 라는 의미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산 넘고 물 건너 가지고 주님께서 발품을 팔아서 주님께서 오랜 세월 동안 저와 여러분의 인생 속에 일하시는 고 나서 저와 여러분 가운데 바로 부르시는 일을 행하셨다는 것입니다. 직분을 주시는 일을 바로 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어떤 사람입니까? 그가 13절에서 이야기하지요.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에게 직분을 맡긴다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것입니다. 위험을 엄청나게 감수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이 회사를 경영하는 사장이라면 어떤 직원을 뽑겠습니까? 이런 이력서를 써내는 직원을 여러분이 뽑는다면 여러분은 바보가 분명합니다. 그렇죠. 이건 굉장한 위험을 무릅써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12절과 13절 말씀을 메시지 성경에서는 이렇게 번역을 해놨어요. 저는 이 번역이 훨씬 마음에 와닿습니다. 그분은 위험을 무릅쓰고 내게 이 사역을 맡기셨습니다. 위험을 무릅쓰고 내게 이 사역을 맡기셨다는 거죠. 우리 번역 성경으로는 충성되이 여겨라고 돼 있는데, 이 유진 피터슨이 쓴 메시지 성경에서는 그것을 바로 문맥을 따라서 그 진의를 이제 드러내는 식으로 번역을 한 것입니다. 위험을 무릅쓰고 맡긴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사역을 위해 내가 가진 자격이라고는 비난하는 말과 무자비한 박해와 교만함이 전부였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여러분에게 교회 장로의 직분을 맡기고 안수집사 직분을 맡기고 권사의 직분을 맡기는 것, 여러분이 그 직분을 맡으면 여러분 될 것 같습니까? 아닙니다. 굉장히 위험한 일입니다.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요, 헌신을 하신 것입니다. 희생을 하시는 것입니다. 왜 주님께서 그 희생을 하시려고 하셨을까요? 그 이유가 13절 하반절에 나옵니다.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주님께서 위험을 무릅쓰고 희생을 감수하면서 직분을 주시는 은혜를 주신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내가 믿지 아니할 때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라고 말합니다.
그 이유가 직분을 주님께서 위험을 무릅쓰고 바울에게 맡긴 이유라는 겁니다. 여기에 보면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지 않았다는 것이 뭐죠? 알지 못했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믿지 않으면 모릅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없었다는 것이죠. 그는 바로 구원받지 못한 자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알지 못했다는 겁니다. 어린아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의 상태가 구원받지 못한 자였고 또한 그가 아이였다는 것입니다. 알지 못하는, 사리 분별을 못하는 그런 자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모르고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대하시는지도 모르고 그 하나님의 대하심 때문에 내가 어떤 존귀하고 보배로운 자가 되었는지도 모르고 그래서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도 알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바로 위험을 감수하고 긍휼을 베푸셔서 그를 직분자로 삼았다는 것입니다. 그게 이유입니다. 그 이유가 왜 그 이유가 되는 겁니까? 바로 직분을 주신 이유가 뭐냐면 그를 구원하여 그를 자라게 하시기 위해서. 바로 하나님이 누구이신가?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대하시는가? 그래서 그 하나님 안에 있는 나는 어떤 자인가? 그리고 나는 어떤 인생을 살아야 되는가를 바로 알도록 하게 하시기 위해서, 그런 인생을 살아가게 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위험을 감수하고 그런 바울을 선택하여 직분을 맡겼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여러분 저를 목사로 세웠을까요? 왜 어떤 분은 장로로, 안수집사로, 권사로, 여러분 서리집사로 이렇게 세우셨을까요? 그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과 저를 자라게 하기 위해서예요. 아는 자가 되게 하기 위해서예요. 뭘 알아요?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대하시고 있는지, 그리고 그 하나님 안에 있는 나는 누구인지, 그리고 나는 어떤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지, 이걸 알게 하시기 위해서 주님께서 위험을 감수하고 저와 여러분을 직분을 맡기는 겁니다. 여러분, 직분이라는 건 어떤 역할을 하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역할을 할 수 있는 자격이 안 된 사람에게 그 역할을 맡기면 여러분 얼마나 여러분 시끌시끌하겠습니까? 얼마나 문제가 일어나겠습니까? 얼마나 문제가 일어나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에게 중요한 건 뭐냐면 일이 잘 되고 일이 안 되고가 아니에요. 뭐가 중요해요? 여러분이 잘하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이 훌륭해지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주님께서 뭐 하셨다고요? 여러분과 저를 목사로 부르셨고 장로로 부르셨고 여러분 권사와 집사로 부르신 거예요. 근데 어떤 분들은 직분을 맡았을 때 이 하나님의 의도를 이해하지 못하고 그 직분을 잘해내는 데에 관심을 가져요. 직분을 맡았으니까 뭐 당연히 잘하라고 맡겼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건 껍데기예요. 껍데기입니다. 여러분, 껍데기 붙잡고 직분 사역을 맡으시면 안 돼요. 내용을 붙잡아야 돼요. 내용이 채워져야 돼요. 그 내용이 뭐냐면 여러분이 잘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훌륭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 직분에다가 뭘 담았냐면 내용을 담았어요. 14절 보십시오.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러분, 직분을 감당하려면 여러분 뭘 줘야 맞는 겁니까? 여러분, 능력을 줘야 맞는 겁니다. 은사를 줘야 맞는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직분 잘 감당하려면, 전 목사니까 목사로서 그 일을 잘 감당하게 하려면 은사가 우선이죠. 은사가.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주님께서 바울 사도를 사도로 부르셔가지고 그에게 채워주신 것은 은사가 우선이 아니었어요. 뭐였냐면 믿음과 사랑이었어요. 믿음과 사랑. 그러니까 은혜, 그리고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 이걸 함께 넘치도록 주었어요. 여러분, 믿음과 사랑은 다 뭐예요? 그건요, 관계예요. 관계. 관계. 일하는 데 필요한 것이 아니라 훌륭해지는 데 필요해요. 내가 성숙해지는 데 필요해요. 인격자가 되는 데 필요해요. 사람다운 사람이 되는 데 필요한 것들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일 잘하는 목사, 아주 그냥 그 일 잘하는 장로, 일 잘하는 안수집사, 뭐 권사, 이거 세우려면은요, 여기에다가 그렇게 안 써놨겠죠. 믿음과 사랑이 아니라 뭐 병 고치는 능력, 일을 잘하는 어떤 기획력, 리더십, 이걸 넘치게 부어주셨다. 이렇게 써놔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과 저에게 직분을 주신 중요한 이유는요, 바로 일 잘하라고 준 것이 아니에요. 바로 그 일을 통해서 계속해서 하나님이 누구신가, 예수님이 누구신가, 나는 주님 안에서 어떤 존재인가, 계속 자라라고요. 그래서 그 일을 통해서요, 계속해서 주님과 접촉하는 거죠. 믿음으로 주님과 접촉하는 거죠. 주님과 사랑으로 접촉하는 거죠. 그분과 계속해서 관계하는 것이죠.
그것이 어디까지 자라기를 원하십니까? 15절 16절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내가 죄인 중에 내가 계수니라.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그리스도 예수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에게 일하라고 직분을 주셨다면 주님께서 일 잘하냐 못하냐 봐갖고 일 못하면 잘라버리면 되잖아요. 그렇죠? 다른 사람 세우면 돼요. 근데 주님은 그거 하려고 우리를 직분자로 세우지 않았다는 겁니다. 뭐 하려고요? 자르려고 그것이 아니라 오래 참으려고요. 네. 여러분, 오래 참음이 필요한 이유가 뭡니까? 일을 잘하냐 못하냐, 일을 할 때는 오래 참음이 사실 필요 없어요. 성과를 내면 되거든. 그래서 여러분 굉장히 그 회사가 잘 되는 회사는요, 사장님의 오래 참음의 은사를 갖고 있으면 그 회사 망합니다. 망합니다. 여러분, 어떤 사장님이 그 회사를 잘 돌려요? 상벌에 냉철하신 분이어야 돼요. 잘하면 상 주고 못하면 잘라버려야 돼요. 그러면 직원들이요, 눈에 불을 켜지요. 안 잘리려고 그러는 것도 있겠지만 상을 받으려고, 보상을 받으려고. 그러니까 보상이 정확하고 그리고 벌이 정확한 회사. 여러분, 그 잘못했는데도 다음에 잘하면 되겠죠. 사장님이 한번 잘해 보십시오. 여러분, 그렇게 물러터져 있는 회사는요, 여러분 얼마가 전에 망합니다. 뭐 당연히 망합니다. 근데 여러분, 직분자를 대하는 주님의 태도가 여러분 오래 참으면 주님이 경영하시는 주님의 사업이 잘 될 일이 있겠어요? 여러분, 주님이 머리인 교회가 여러분 제대로 돌아갈 일이 있겠어요? 맨날 시끌시끌 하겠죠. 주님이 맨날 참으니까 좀 참자. 참는 거예요. 몇 년만 더 참자. 그러다가 주님이 계속 우리 죽을 때까지 참는 거 아닙니까? 그럼 교회가 조용하겠습니까? 말하는 놈들은 다 잘라불고, 제대로 못한 놈들은 다 지옥 보내불고, 똑바로 안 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다음날 바로 자식들 문제 일으켜 불고. 우리 주님이 그렇게 하시면 교회가 얼마나 군대처럼 착착착 군기가 팍 들어가지고 제대로 일을 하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아침에 이렇게 오면서 주님, 제 마음을 주님 낙 시험 들지 않게 해주세요. 그거 왔어요. 하고 문 열고 딱 들어왔더니 시험이 확 들었어요. 예, 별로 없더라고요. 근데 제가 앉아서 기도할 때, 예, 제가 그래서 주님 믿습니다.
제가 성도를 믿지 않습니다. 주님을 믿습니다. 다시 한번 주님을 저한테 믿게 하더라고요. 여러분도 아마 시험 드신 분 계실 거예요. 여러분도 와갖고 어떨 보면서 오메 뭐야, 나도 내일 안 오면 되겠네, 막 이런 생각이 아마 여러분 들으셨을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 마음이 막 정죄하는 마음도 들고, 여러분 교회가 오래 참으면은요 막 이렇게 갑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참 한국 교회가 부흥할, 제가 어느 교회에 있을 때는요, 그 목사님은 정말 이 강단이 있으셔갖고요, 그 옛날 구역 예배 구역장들 모임을 하잖아요. 갖고 이제 큰 교회니까 뭐 거의 100명 이상이 모이는 모임인데 하는데 안 와요. 그럼 안 해요. 당장 가서 전화해갖고 불러내라고. 그러면은요 다 옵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막 팍팍 커지고 막 그러더라고요. 뭔가 뭐 되는 것 같고. 여러분 오래 참아갖고는 될 일이 없습니다. 근데 주님은 오래 참아요. 오래 참아요. 왜요? 주님에게 중요한 건 일이 잘 되는 게 아니에요. 교회가 그냥 질서정연하고 교회가 그냥 평안하고, 그게 주님이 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이런 시끌시끌한 교회일지라도 여러분 교회가 일 잘 되고 뭐 그게 아니라 한 명 한 명이 잘 자라는 거예요. 훌륭해지는 거예요. 어떻게까지 훌륭해져요? 여러분이요 다른 성도한테 가가지고 말하는 거죠. 뭐라고 말합니까? 나 봐봐. 주님이 이렇게 오래 참으셔갖고 나를 이렇게 만들었어. 장로님은 왜 이렇게 훌륭하신 분이 되셨어요? 왜 근사한 분이 되셨어요? 그랬더니 말하는 거죠. 주님이 나 오래 참아줬잖아. 주님이 나를 오래 참아줬잖아. 이 증인되라고. 그래서 여러분 장로님이 은퇴할 때 여러분 어떤 은퇴자가 돼야 돼요? 근사한 은퇴자가 되셔야 돼요. 훌륭한 은퇴자가 되셔야 돼요. 훌륭해져 갖고. 자랑하는 것이 나 이렇게 일했습니다. 세상은 은퇴할 때 그러잖아요. 목록을 딱 이분은 이런 일 했고 뭐 계단을 두 짝짜리 계단을 네 짝짜리로 만들었고 이쪽에 나무를 심었고 뭐 이쪽 건물을 세웠고 뭐 막 이런 거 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교회의 직분자들은 은퇴할 때 어떤 은퇴를 해요? 이제 더 이상 나 일 못 하겠어요. 그것이 아니에요. 훌륭해야 은퇴하는 거예요. 훌륭해야. 근사해야 은퇴하는 거예요. 근사도 안 해놓고 은퇴한다고.
아이고 나 힘들어갖고 그냥 다리에 힘도 없고 뭐 할 일도 없고 그러니까 나 그만할래, 이런 분 계셔요. 여러분, 주님이 여러분 일 시키려고 그거 시켰어요? 아니에요. 여러분 훌륭하지 않으면 은퇴할 생각을 하지 마세요. 훌륭해지세요. 성도들이 와갖고 여러분에게 이런 질문을 받았다면 여러분 은퇴해도 돼요. 어떤 질문이요? 어떻게 그렇게 근사하십니까? 어떻게 그렇게 어렵고 힘든 일을 만나도 여전하게 넘어가 줄 줄 아시고 여유 있으시고 그렇게 넉넉하게 대할 줄 아십니까? 어떻게 그렇게 훌륭해지셨습니까? 근데 여러분이 대답할 말은 그거죠. 주님이 나 오래 참아주셨잖아요. 이거 하라고 여러분 우리를 직분자로 세우는 거예요. 괜찮지 않습니까? 여러분 직분자 되면 여러분 이런 수지를 맞는 겁니다. 얼마나 훌륭합니까? 얼마나 대단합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에 우리 피택자가 세워집니다. 이렇게 세워집니다. 세워지는데 여러분과 제가 이제 이미 직분자로 세워져 갖고 사역하신 분도 계시고 이제 또 세워질 분도 계시고 이럴 때 우리 교회가요 성경적인 교회가 돼야 돼요. 직분자도 성경적인 그 비전과 바램과 소원을 가지고 직분자가 되셔야 돼요. 저는 우리 교회가 이런 은혜가 있으시기를, 또 여러분이 그런 소원을 가지고 이번 직분자 바로 공동의회에 참여하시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에 같이 기도하기를 원하는데 제가 이 오늘 말씀을 근거로 해서 이렇게 기도 제목을 5가지 정도 준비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으시면서 우리 이 5가지 기도하고 다른 기도는 여러분 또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자격이 아닌 긍휼과 은혜를 기억하는 자를 세우게 하소서. 주님, 직분은 우리의 충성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시선과 선택으로 주어진 것을 믿습니다. 충성되이 여겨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자랑이 아니라 감사로 직분을 감당할 자를 세워주소서. 과거보다 예수님의 인내하심을 간증할 수 있는 자를 세워주소서. 우리의 연약함과 실수, 부끄러운 과거이에 예수님의 오래 참음이 있었음을 고백하게 하소서. 직분은 자기 자격의 증명이 아니라 하나님의 오래 참음을 세상에 보여주는 자리임을 아는 자를 세워주소서.
자기 선택이 아닌 부르심을 따를 자를 세우게 하소서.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택하였다는 주님의 말씀처럼 스스로 나선 자가 아니라 부르심에 응답한 자, 겸손히 순종할 자를 세워주소서. 사역이 아닌 간증으로 살아갈 자를 세워주소서. 주님, 우리를 일꾼이기 이전에 사랑의 증인으로 세워주셨음을 믿습니다. 직분을 감당하는 동안 맡은 일보다 예수님의 사랑과 인내의 증거로 살아가는 자가 되게 하소서. 맡겨진 자리를 감격과 감사로 채워갈 자를 세워주소서. 바울이 감사함으로 고백했듯이 우리도 감격 속에 순종하게 하소서. 직분을 감당함이 특권이요 은혜임을 고백하며 평생 감사로 충성할 자를 세워지게 하소서. 아멘. 우리 계속해서 여러분 피택자 후보자들 이름을 부르면서 한 분 한 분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요. 또 여러분 오늘 말씀을 따라서 여러분 자신과 또 여러분의 직장 생활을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또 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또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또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